어, 여기는 어, 충청북도 유형문화재 제백오십칠 호로 지정이 된 곳이죠. 그리고 이 조선 중기 어, 천육백오십사 년도에 이 진사시, 그러니까 어, 진사 생원들을 뽑는 소과에 합격한 협의기구죠. 어, 그리고 그 오십 인 이상이 되는 곳에 설치하는 여기가 사설기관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어, 사마소라는 것은 유학을 가리키기도 하고 정치를 논하던 곳이에요. 그리고 정, 조선시대 때의 과거제도라는 것은 그때 당시에 소과에 꼭 합격을 해야 되고 그 사람이 대과인 문과에 합격을 하면 관직에 등용이 되는 그런 곳이죠. 어, 그리고 에, 이 사마소라는 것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유학을 가리키기도 하고 정치를 논하기도 하고 여러 사람들의 의견을 모아서 상소를 올리기도 하고 그러는 것이에요. 근데 나중에 변질이 돼가지고, 어, 군수를 견제하기도 하고 또, 어, 부를 축적하기도 하고 남종 여종을 부리기도 하고 또, 어, 보통 평민들을 갖다 데려다가 벌을 주기도 하고 하는 그런 폐단이 생겼어요. 그래서 서원과 같은 그런 폐단이 생기다 보니까 조정에서 이걸 폐지하려고 했었죠. 근데 이 종신들이 반대에 부딪혀서 이게 폐지하기가 쉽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 어, 이게 호처마로 돼서 여기가, 어, 일자로 이렇게 됐, 됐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어, 기와지붕으로 돼 있는데 이곳은 원래 이 건물은 옛날 어려운 백성들을 위해서 비축해 두던 곡식 창고, 그 의창을 뜯어서 만드는 거라고 해요. 그리고 이 기단은 어느, 어, 사찰에 그 탑부재를 갖다가 이렇게 해서 뜯어서 다시 기단으로 썼다고 하거든요. 그랬고 이 옥주사마소라는 것은 천삼백십삼 년도부터 천사백십삼 년도 그 백 년간이 우리 옥주 옛날 지명이 옥주였어요. 그래서 그 지명 그대로 사용을 해서 옥주사마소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천육백이십칠 년도에 어, 정립 선생님하고 이웅길 선생님이 쓰신 관성사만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거기를 보면은, 어, 향악, 이렇게 절목이라든지 이런 게 해서 조선시대 때 그 문인들이 그 어떻게 했던 변모를 다 알아볼 수 있는 어, 문서들이 많이 소장돼 있죠. 근데 이 그 문서들은 지금 저 장기리에 있는 어, 향토 전시관에 보관 중입니다. 그리고 천육백오십팔 년도에는 송시열 선생님이 쓴 중수기를 보면 그때 당시 급제한 사람들이 어, 백촌 김문기 선생님을 비롯해서 백육십오 명에 달했다고 해요. 어, 그리고 여기는 이제, 어, 우리 전국에서 세 군데밖에 남지 않는 사마소 중에 한 분, 한 곳이죠. 이게 옥천에 있는 옥주 사마소, 경주에 있는 경주 사마소, 괴산에 있는 청안 사마소 세 군데밖에 없는데 옛날 그 자리에 그 모습대로 그대로 보존된 것은 유일하게 여기 옥주 사마소가 유일한 곳이죠. 어, 그리고 여기는 이제, 에, 지금 얘기할 때는 그 후손들, 후손들하고 유림들이 일 년에 두 번씩 제를 지내는데요. 어, 봄에는 삼월 십오일, 가을에는 구월 십오일 해서 두 번씩 사마귀를 해서 그 회의를 하고 그렇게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비석군인데요. 여기는 천삼백십삼 년부터 천구백십칠 년도까지, 그러니까 육백사 년 동안이 여기가 관아가 있었고 옥천읍 소재지였습니다. 근데 천구백십칠 년도 철길이 놓일 때 애초의 계획은 여기를 경유하기로 돼 있었다고 그래요. 그런데 여기 있던 양반들이 석탄가루 날라온다 반대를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현 위치에 철길이 놓이게 됐어요. 근데 그 철길이 놓이다 보니까 여기 있던 상권들이 그 교통이 좋은 그곳으로 이주를 하게 되다 보니까 부수적으로 금융기관, 행정기관, 모든 기관이 그쪽으로 옮겨지게 됐죠. 그래서 거기는 자연스럽게 새로운, 음, 신읍이 형성이 됐어요. 그리고 여기는 옛날, 어, 옛날 읍이다 해서 구읍이라고 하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지금, 어, 군수나, 어, 관찰사의 선정을 기리는 선정비가 십육 기가 있습니다. 아, 그런데, 어, 여기 이제 특, 이, 애초에는 이, 음, 비석군이 지금 저기 구읍에 처음에 들어온 초입지에 보면은 삼거리 문정주유소 있는 데가 있어요. 거기 있던 것이 이건 천구백칠십 년대 초반에 이쪽으로 이주를 했던 것, 이, 이사를 한 거죠. 어, 그리고, 어, 여기 이제 다른 비석은 다 군수나 관찰사의 비석들이에요. 어, 그런데 여기 유-, 유일하게, 어, 교육의 공로비를 받으신 분이 계시죠. 한치봉 선생님이신데요. 예, 한치봉 선생님은 천팔백팔십삼 년도에 아주 어려운 가정에서 태어나셨어요. 그리고, 어, 가-, 검, 굉장히 검소했고 노력을 많이 하셔서 돈을 많이 벌으신 다음에 어, 우리 여기 지금 보면 옛날에 옥천 여중 여고가 있었거든요. 그 학교 부지를 사서 기증을 하신 거예요. 어, 그랬는데, 어, 이 선생님이 그때 오십팔 년도에 이 비가 세워지거든요. 이 비가 세워지는 것은 이 온 고래 선생님의 뜻을 같이, 어, 인정을 해서 그 비를 세웠다는데, 그날이 오십팔 년도에 그 여중 학교가, 어, 졸업식 날이에요. 졸업식 날인데 그때가 여중학교 십이 회, 여고가 이 회였던 그 졸업식 날 이 비를 세우게 된 거죠. 어, 여기 이 보호수는 원래 느티나무죠. 느티나무고 이게 수령이 사백 년쯤 됐습니다. 그리고, 어, 둘레가 오 점 이 미터, 수고가 십육 미터입니다. 그리고, 어, 이른 봄에 이 잎이 무성하게 나오면은 풍년이 들고 잎이 많이 나오지 않으면은 흉년이 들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 풍년을 기원하기 위해서 매년 해마다, 어, 정월 보름이면은 지금 이게 지, 제를 지내는 것이죠. 제를 지내는데, 어, 제를 지내고 풍악놀이도 하고 이렇게 합니다. 아, 그리고 여기는 이제 자가수정을 하지 않도록 하느라고 이 위에 암꽃이 피고 밑에 수꽃이 핀다고 그래요. 어, 그래서 자가수정을 하면 아무래도 종자가, 훌륭한 종자가 나오지 않는다고 그래서 그걸 피해서 그렇게 꽃이 핀다고 하거든요.
여기는 충청북도 옥천군 음, 교동이라는 곳에 자리하고 있는 어, 향교, 옥천 향교입니다. 아, 아, 지금 향교 앞에 에, 홍살문이, 이제 진입로에 홍살문이 있는데요. 저 홍살문은 어, 붉게 칠해져 있고 위에 보면은 음, 화살촉으로 되어 있어서 홍살문이라 하고요. 어, 문의 역할이지만 어, 에, 이 홍, 그 향교로 들어가는 진입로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 옆에 보면은 어, 이 향교를 들어갈 때 어, 어, 누구라도 어, 말에서 내려서 어, 들어가야 된다는 대소 인원 개하마라고 쓰여 있는 하마비가 아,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누구라도 어, 말에서 내려가서 내려서 어, 진입하라는 그런 음, 그 곳입니다. 네, 여기는 어, 충청북도 어, 유형문화재인 어, 제구십칠 호로 어, 지정된 옥천 향교입니다. 지금 음, 향교 앞에 바로 진입하는 곳에 명륜당이라는 곳이 있고요. 명륜당은 음, 누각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교실 밑으로, 밑으로 어, 진입할 수 있는 그런 문이 있고요. 옆에 보면은 어, 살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어, 위로 올라가면은 서재하고 어, 공자님을 모시는 그런 대성전이 있습니다. 아, 그, 그곳을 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곳은 향교 마당입니다. 아, 아마 학생들이 그 당시에는 많이 오고 가고 하면서 뭐 글을 읽거나 했던 그런 곳이, 곳이지요. 어, 지금 앞에 보이는 저 명륜당은요, 옛날에 학생들이 공부했던 교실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양쪽으로 어, 방이 설치되어 있는데 그곳은 선생님들이 기거하셨던 그런 곳이고요. 누마루로 되어 있으니까 어, 겨울에는 어떻게 지냈을까요? 궁금하시죠? 저 밑에 보면은 자그마한 구멍이 있습니다. 그곳에, 어, 그곳에서 불을 지펴 가지고 어, 따뜻하게, 예, 하셨다고 합니다. 진입하는, 어, 그런 곳이 이렇게 나무로 어, 설치되어 있어서 진입할 수 있, 있는 거고요. 그리고 명륜당은 팔짝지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어, 서재인데요. 어, 학생들이 기숙하면서 공부할 수 있는 그런 곳이에요. 근데 이제 서재가 있으면은 동재도 있어야 되잖아요. 예, 옥천군에도 같이 동재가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천구백삼십사 년에 어, 허물어져 가는 동재하고 서재를, 어, 뜯어서 이 서재만 중건을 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보면은 홍도당이라고 그 현판을 어, 해놨습니다. 아쉽지만 동재가 다시, 어, 복원이 안 돼서, 어, 아쉽습니다. 어, 대성전 앞인데요. 어, 옛날에는 이제, 어, 유교 문화권에서 학생들이 공부를, 어, 했었잖아요. 그래, 어, 갑오개혁이 일어나고 난 다음에 이제 신식, 예, 지, 예, 그 교육이 이루어지면서, 어, 향교가, 아, 많이 활용을 못하게 되었고, 어, 지금은 이제 그 공자님을 모시고, 어, 그, 어, 그 성현들을 모시는, 어, 그런, 음, 제사 공간으로, 어, 이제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이 제사 공간은, 어, 봄이, 음, 봄에 하고, 어, 그 가을에 한 번씩 석전제를 올리고 있습니다. 어, 며칠 전에 석전제를 그, 어, 올렸습니다. 아, 지금, 어, 제가 서 있는 이 가운데 길은, 어, 그 문이 잘 안 열립니다. 이곳은 어, 신길이에요. 그래서 이곳에 행사를 한다거나 이럴 때, 제사를 한다거나 이럴 때 이제 문을 열고요. 어, 양쪽으로 동쪽이나 서쪽으로 올라가, 올라가는 길이 있습니다. 어, 동쪽으로는 이제 진입할 수 있는 그런 곳이고요. 서쪽은 내려올 때 그 사용하는 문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옥천에는 이렇게 그 구릉지에 향교가 어, 위치하고 있는데요. 어, 그렇기 때문에 대성전이 이 뒤쪽에 있고요. 어, 그 대성전에 올라가는 어, 그 법도가 또 있다고 합니다. 아, 오른발을 먼저 올리고 그리고 왼발을 파고 이렇게 올라가고요. 내려올 때는 왼발을 먼저 내리고 오른발로 이렇게 합해 가지고 조용하게 내려오라는 그런 뜻이지 않을까 합니다. 어, 대성전입니다. 어, 평상시에는 여기를 문을 열어놓지 않는데 오늘은 이렇게 대성전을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어, 대성전에는 공자님을 비롯해서 어, 공자님의 제자분들 그 사성하고 정호, 어, 주의를 모시고 또 우리나라 십팔 현을 모신 그런 곳이에요. 그런데 이제 옥천에 또 관여되는 인물들이 있습니다. 의병장으로 어, 출전하신 그 금산 전투에서 돌아가신 조원 선생님도 모셔져 있고요. 그리고 옥천이 고향인 그 이원 구룡리에서 태어나신 송절 선생님도 모셔져 있습니다. 옥천이 유교 문화권이 아마 그 당시에 발달하지 않았을까, 아니면 그분들의 위상이 컸기 때문에 또 그렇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나라 십팔 현이 모셔져 있던 서무와 동무가 있는데요. 지금은 어, 요 대성전 안으로 다 모셔졌습니다. 그분들의 이제 제사를 모시는 그런 공간으로 어, 석전제가 이루어지는 그런 곳입니다. 아까 아, 저희들 계단에 이제 동쪽으로 올라오고 서쪽으로 내려갔잖아요. 어, 여기도 마찬가지로 동쪽으로 들어가고 서쪽 문으로 이렇게 예, 나오는 그런 곳입니다.